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 변함없는 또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충만한 또 소망 가지시고 또 주님을 의지하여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하십시다. 우리 마태복음 17장 8절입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니라. 아침에 눈을 떴는데요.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이 말씀이 탁 떠오르는 거예요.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변화산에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율법의 대표 모세, 또 선지자의 대표 엘리야 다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참 우리가 이 시대에는 오직 예수만 보이는 그러한 믿음, 또 그러한 이제 우리가 신앙으로 오직 예수로 결론 내리고 오직 예수의 이제 그 신앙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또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만이 해답이다라고 외치면서 나아가는 사람이 참 필요하지 않은가. 이것저것 다 함께 붙들면서 예수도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또 예수도 필요하다가 아니라 예수만 필요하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예, 지금은 우리가 때가 너무 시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우리가 또 신문을, 칼바르트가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 정말 신문을 보게 되면 성경대로 응하여 가고 있는 이 시대 너무 낱낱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과거를 그대로 증명해주는, 바로 성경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느냐. 또 현재를 우리에게 인도하지만 미래를 예언하는 예언 문서인 우리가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에게 유일한 절대 최고의 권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변화산에서 참 영광스러운 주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부활하실 예수님을 계시하고 또 재림하실 예수님을 계시하는 이 말씀이지만, 우리가 이 어려운 때, 혼미한 때, 혼란한 때 참 많은 메시지도 홍수와 같이 쏟아지고 있는 이때에 정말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항상 예수, 날마다 예수, 오직 예수, 우리 능력의 주님, 영원하신 주님, 그리스도이신 주님만 붙들고 그 생명과 능력과 권세와 그 안에 있는 모든 여러분 놀란 은혜 우리가 의지해서 오늘 이 하루도 저 여러분 그 오직 예수의 우리가 신앙 고백을 외치면서 주님만이 우리의 그리스도시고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 오직 그 나라 확장을 위하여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리스도와 함께 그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니라. 베드로가 주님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그렇게 초막 셋을 짓고 싶습니다. 음성이 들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막 그 음성을 듣고 심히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 손을 대시면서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자들이 눈을 들고 보니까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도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오늘 우리 가운데 모세가 사라져야 됩니다. 엘리야도 사라져야 됩니다. 오직 예수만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의 증인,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오늘도 주님 안에서 아자아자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화이팅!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경배해요. 예수님께 온 맘 다해 순복해요. 영원토록 찬양을 드립니다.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경배해요. 예수님께 온 맘 다해 순복해요. 영원토록 찬양을 드립니다. 당신은 순결하고 아름다운 주이십니다. 거룩하고 사랑스러운 능력과 영광의 주이십니다. 하늘과 땅이 주 찬양해. 영광의 왕은 영원한 주를, 평화의 왕자 모든 만물의 주, 영원 영원토록 주님을 높이세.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경배해요. 예수님께 온 맘 다해 순복해요. 영원토록 찬양을 드립니다. 당신은 순결하고 아름다운 주이십니다. 거룩하고 사랑스러운 능력과 영광의 주이십니다. 하늘과 땅이 주 찬양해. 영광의 왕은 영원한 주, 평화의 왕자 모든 만물의 주, 영원 영원토록 주님을 높이세. 당신은 순결하고 아름다운 주이십니다. 거룩하고 사랑스러운 능력과 영광의 주이십니다. 하늘과 땅이 주 찬양해. 영광의 왕은 영원한 주를, 평화의 왕자 모든 만물의 주 영원 영원토록 주님을 높이세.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경배해요. 예수님께 온 맘 다해 순복해요. 영원토록 찬양을 드립니다. 나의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예수.